안녕하십니까, 산야초TV 송준영입니다. 오늘은 아주 전형적인 가을 날씨로 산행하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으로 인해서 버섯 산행을 하면서 혹시 야생삼이라도 있을까 한번 눈여겨서 잘 살펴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버섯, 가지버섯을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줄 맞춰서 쭉 자라는 가지버섯의 모습을 주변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 저쪽에 또 있습니다. 자, 어디 보자. 아, 반갑다. 자, 이거 보세요. 가지버섯이 쭉 줄 맞춰서 나오는 것이 마치 줄살이, 줄롱이 같아요. 이제 가지버섯이 시작의 전초전은 펼쳐졌습니다. 아, 여러분도 가까운 산에 가셔가지고 가지버섯 손맛을 보시고 맛있는 가지버섯으로 볶음과 여러가지 요리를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초대형 민자주방망이, 즉 가지버섯입니다. 이야, 대박. 무지무지하게 큽니다. 와, 어이구 깜짝이야. 어지간한 능이버섯 많았습니다. 자, 이제 막 솟구쳐 나오는 가지버섯, 민자주방망이 버섯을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주 싱싱하니 보기 좋습니다. 우와, 대박. 정말 예쁘죠? 감사합니다. 자, 이 옆자락에도 이렇게 가지버섯이 마구마구 솟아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나온 것은 이렇게 비를 맞아서 낙엽 색깔하고 같으지만은 새로 나온 것들은, 자, 보세요. 우와, 정말 이쁘고 탐스럽죠? 감사합니다. 자, 방금 본 가지버섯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많죠? 이 정도면 뭐 몇 식구 한 끼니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드디어 삼잎을 하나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오행, 아, 오행이 아니고 각구네요. 각구. 각구와 노랗게 단풍이 든 오행, 이렇게 한 서너 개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주변을 잘 찾아보도록 해야 되겠죠? 야, 어쩌다 산행 중에 오행 각구를 만났더니 잠시 현혹이 되는 것은 바로 이 오가피입니다. 이 오가피 잎도 얼핏 보면 삼잎과 거의 비슷한데 나뭇가지에서 이렇게 이파리가 나와 있죠.
아, 정말 산보기가 너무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운이 닿으면은 좋은 모습을 하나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희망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오가피가 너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아, 깜짝이야. 삼을 쫓다 보니까는 이렇게 새빨간 열매가 있어서 긴가민가 하면서 왔더니 역시 천남성입니다. 독초 여러분 잘 아시죠? 아, 깜짝깜짝 놀랍니다. 뻔히 알면서도. 아, 올해는 이상하게 첫 번 본 참부채 버섯이 이렇게 벚나무에서 나온 걸 만났는데 오늘도 역시 이렇게 벚나무에서 자라는 것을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쭉쭉 달려있죠? 하지만 엊그제 내린 비로 인해서 버섯의 갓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 그럼 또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와, 이거 짐승뼈인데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금니가 이렇게 평평한 것을 보니까는 아, 육식동물은 아니고 초식동물 같아요. 아마 고라니로 생각됩니다. 자연사를 한 것인지 아니면 올매 걸려서 죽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아, 많지는 않아도 느타리를 만났습니다. 야, 산느타리 만나기가 요즘은 정말 힘드네요. 보세요. 아주 싱싱합니다. 그 검은 벌레가 없어가지고 느타리 흰 혹병인가 그것도 없는 아주 싱싱한 버섯의 산느타리입니다. 자, 보세요. 아주 깨끗합니다. 우에도 아주 비 맞은 흔적도 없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상큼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가지버섯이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이 가지버섯은 민자주방망이 버섯이 원래 정명이죠. 왜 가지버섯이냐 하면은 버섯 색상이 가지 색상이 나서 가지버섯이라고 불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색상이 곱죠? 감사합니다. 아, 이 시커먼 버섯 흔적을 보세요. 자, 무엇으로 보이시는지요? 바로 개금버섯입니다. 개금버섯. 뽕나무 버섯이라고도 하죠. 전부 뺑 둘러서 이렇게 시커멓게 녹아내렸습니다. 지금 현 상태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버섯 본다는 거는 거의 쉽지가 않죠. 그래도 계속 산행은 이어지고 있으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산행을 하다 보니 유독 이렇게 수원 무당버섯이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수원 무당버섯은 버섯들 중에 초여름에도 가장 먼저 나오더니 이 가을에도 가장 늦게까지 이렇게 새로 나오는 것을 보니 그래도 버섯들 중에 맛있는 식용버섯인 가지버섯을 보려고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을 버섯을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또 만났습니다. 또 만났습니다. 가지버섯이 아주 두글두글합니다. 우와, 이런 맛에 가지버섯 산행을 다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도 또 가지버섯 한 자락을 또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어? 줄줄이 완전히 알사탕처럼 매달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보이죠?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주 나무 밑에까지 자신들이 무슨 능이처럼 막 솟구쳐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모처럼 가지버섯 대박 산행을 하고 발걸음 가볍게 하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며칠만 더 기다리시면은 정말 여기저기에서 아주 예쁜 색상을 띤 가지버섯들을 손쉽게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